감바스 요리 진짜 간단하거든요. 약간 술안주로 먹기 되게 좋잖아요. 오늘의 메뉴는 감바스입니다. 별거 없어요. 진짜 완전 간단하거든요. 올리브유랑 페퍼론치노는 있으면 좋아요. 새우 필요하고 마늘만 있으면 돼요. 진짜 간단하죠? 마늘은 반은 편 썰고 반은 그거 하면 좋아요. 뭐지? 빻는 거? 아예 찌는 거? 찐 마늘? 간마늘? 간마늘! 간마늘 쓰면 좋아요. 근데 여러분들 마늘에 구멍 난 거 써도 돼요? 마늘에 구멍이 났는데? 아, 그냥 써도 돼요. 그럼 마늘이 살짝 밖이 빨간 마늘은 써도 되는 거예요? 시작하도록 하겠어요. 근데 내가 고민을 해봤거든요. 찐 마늘을 먼저 넣는 게 좋을까요? 아니면은 편 마늘을 먼저 넣는 게 좋을까요? 아주 간단합니다. 불을 켜요. 올리브유를 쓸 거예요. 원래 요즘에 버터로 하는 그거에다가 버터 넣고 식용유 넣고도 만들던데 간단하게 먹읍시다. 올리브유는 아, 이만큼 부어도 되나 싶을 만큼 부어요. 그냥 쭉 계속 부어요. 이건 너무 많은가? 아니야, 많다고 싶을 만큼 해도 계속 부어요. 왜냐면은 내가 저번에 해봤거든? 근데 이거를 할 때 이게 올리브유를 <laughs> 넣고 중간에 또 넣으면 약간 식용유 맛이 나요. 내가 예전에 어디에 가서 감바스를 먹는데 야, 이 집은 올리브유가 아까워서 식용유를 쓰나 봐 막 이랬는데 그게 아니었어. 올리브유를 넣고 중간에 올리브유가 부족해서 올리브유를 더 넣잖아? 그럼 식용유 맛 같은 약간 이상한 기름 맛이 나요. 그러니까 처음에 과하다 싶을 만큼 아, 좀 근데 이거 3마리 튀길 거거든. 감바스가 튀김 요리예요. 원래는 튀김 요리는 아니고 근데 기름에다가 하는 건 맞아요. 튀김은 아니에요. 뭐라고 하지? 지글지글? 새우를 기름에다 지글지글. 튀기는 건 아니에요. <laughs> 튀김가루가 안 들어갔으니까 튀김 요리는 아니에요. 근데 이만큼이면 되려나? 조금 더 넣을까? 아, 3마리니까 더 넣자. 자, 이제 살짝 올리브유가 원래 끓는 점이 낮대요. 그래가지고 여기다가 편마늘을 넣습니다. 에이, 수영장까지는 아니에요. 머가리를 먼저 넣으면은 맛있대요. 그래서 이거 마늘 조금만 튀기고 마늘 기름을 낸 다음에 약간 이러고 있어 보이잖아요? 마늘 기름을 낸 다음에 여기다가 이제 새우 머가리를 넣어서 튀길 거예요. 근데 뭔가 약간 불은 줄이는 게 좋나? 불은 중불에다 놓읍시다. 약간 얘가 이제 마늘이 조금 이렇게 됐으니까 간마늘도 넣어요.
우리는 오늘 슬로우 푸드를 먹을 거니까 괜찮아요. 여기다가 머가리를 먼저 넣을게요. 머가리를 넣으면 맛이 좋아진댔어. 근데 새우가 짤까요, 안 짤까요? 그걸 잘 모르겠네. 이거 왜 튀어? 어떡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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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튀는데? 불을 꺼! 불을 끄면 안 되는데? 왜 튀지? 왜 튀지? 뚜껑을 빨리 가져와야 돼? 뚜껑, 뚜껑. 새우 넣고 뚜껑으로 덮어. 어떡해? 야, 이거 튀는데? 로꼬님 뭔가 약간 극강의 이상한 요리가. 아하. 이거 어떡해? 여기다가 원래 새우를 더 넣어야 돼요. 새우를 넣어. 그리고 비벼줘. 탄 거라고? 야, 이거 타. 근데 왜 이렇게 타요, 여러분들? 마늘 왜 이렇지? 아니야, 마늘이 바삭바삭해서 맛있을 거야. 먹을 수 있어? 나무색이랑 똑같은데? 아니야, 왜 그래? 괜찮아. 자, 여러분들 간을 해줘야 돼요. <laughs> 발암물질이라고요? 아, 죽는? 어! <laughs> 이거 이렇게 하면 혼나. 아, 다 떨어졌어. 다시 넣어.
어떡해. 이거 넣어. 아니야, 나 요리 잘해. 아니야, 안 짜, 안 짜. 괜찮아, 괜찮아. 나 짠 거 별로 안 좋. 아, 나 짠 거 완전 좋아해. 아, 따가워. 근데 이거 어떡하지? 이거 어떡하지? 아니야, 마늘 먹을 거야. 아, 먹을 수 있어. 아니야, 아니야. 나는 해서 먹을래. 마늘 넣었으면 자, 이제 마무리를 해줘야 돼요. 이거만 넣고 나와 마무리라고? 마무리, 마무리. 마무리로는 소금 남은 거 더 넣어요. 괜찮아. 안 짜, 안 짜. 자, 페퍼론치노. 자, 이만큼 넣을게요. 후추 넣어줘야 되거든? 후추. 이렇게 하면 요리 잘하는 사람 같다고.
혜미야, 국이 짜다. 왜 이렇게 짜냐? 혜미야, 국이 왜 이렇게 짠 거야? 쿵쿵쿵쿵 국이 국이 쿵쿵 국이 짜다. 해물에서 바다 맛이 나. 바다 맛이. 혜미야, 국이 짜다. 국을 바다 무슨 소금쟁이도 아니고 소금쟁이. 잠깐만.
근데 마늘 먹어볼게.
소금쟁이. 혜미야, 국이 짜다.
아니야, 원래 크런치해서 맛있을 거야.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마늘이 탔는지. 아니야, 아니야, 안 탔어. 안 탔어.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laughs> 아니에요. 근데 원래 다 된 거거든요? 여기다가 면만 넣으면 돼. 괜찮아. 괜찮아. 빵 안 사오길 잘했다. 이 국물 버려야 될 것 같아. 한 번 더 먹으면 죽겠지? 아니, 그렇게 말하니까 더 못 먹겠잖아. 나 원래 먹을 수 있단 말이야. 간이 부족한가? 한번 면을 먹어볼게요.
면이 아직 덜 익은 것 같은데? 이거 어떡하지? 마늘 빼야 되겠다. 이 마늘 어떡하지? 소금이 부족한가? 부족할 리가 없는데. 불이 세서 마늘이 탄 건가요? 왜 제 감바스 왜 망했는지 알려주시겠어요? 아니야. 소금은 부족한 게 맞는 것 같아. 소금으로 음식을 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마늘은 크런치한 거예요. 타지 않았어. 마늘은 크런치한 거예요. 저는 원래 마늘 안 좋아하거든요. 그냥 마늘은 오늘 먹지 않도록 할게요. 아니, 면은 먹을 수 있지 않을까? 후추가 부족한가? 아니야, 난 억지로 먹고 있지 않아. 후추를 더 뿜뿜하고 소스에 비벼 면을. 이거 그냥 기름 맛이에요. 왜 여러분들? 이거 그냥 기름인데? 왜? 5,000년의 신비를 더 넣어보아야 되겠다. 5,000년의 신비. 그러면은 5,000년만큼 맛이 좋아질 거야. 무엇이 부족한 거지? 알 수가 없네. 아, 여기다가 우리 라면 스프 넣을까요?
Heard that one. This may not be important for you, madam. Hey, but madam, this is fucking serious and you're shit. Shit. Yes, chef.
<laughs> 쓰레기라니!
Or fuck off home. Yes, chef. You've got the nerve to tell me that some of them are fine.
쓰레기라니! 근데 이거 너무 탔나? 마늘이 크런키해야 맛있댔는데.
지랄하고 자빠졌네.
어떡하지 이거? 약간 소금이 부족한 것 같아. 맞는 것 같아. 소금을 더 넣자.
여러분들 요리가 부족하면 바질을 넣으면 돼요. 많이. 됐어. 맛있을 거야. 다시 한번 섞어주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들 완성되었어요. 완성된 나의 감바스. 새우 친구들 인사하세요. 마늘 친구들 잘 가요. 면이 고무줄같이 생겼다고요? 고무줄까지는 아닌 것 같아요. 아직. 이 마늘 어떡하지 진짜? 확실히 탔네.